저희 지금 어디 와있죠? 저희가 지금 전주국제영화제에 왔습니다. 근데 아직 개막식이라 그런가, 아직 뭐가 없긴 한데, 또이 네. 영상 보실 때쯤에는 벌써 막 북적북적하고 사람들 많이 있을 겁니다. 그 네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스트레 배지를 받으러 왔어요. 그러면 저희 한번 떠나보시죠. 저쪽 가서 받는 건가? 배치는 저기 바로 라운지 앞에 있는 저 게스트 라운지에서 수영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야 기대가 되니다 아, 그러니까 어, 진짜 바로 온다 확실히 딱 여기서 배치를 수영하고 바로 그냥 즐기러 가면 될것 같아요 네아 기대가 되는데요 아 근데 저 아까, 아까 얘기했듯이 <laughs> 굿즈가 진짜 기대돼 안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게스트고 이쪽이 프레스 배녕하세요 네, 안녕하세요 그 프레스 패치 좀 수령하려고 하는데요 어 네. 어, 이 끈이 두 종류인데 파란색하고 주황색하고는 무슨 차이예요? 저희 파란색은 인너 스트립이에요. 네. 아어 네. 감사합니다. 오, 대박. 네 여기 있습니다. 예쁘죠? 저희는 제가 그 프레스가 파란색이고 게스트 베트는 여기 주황색이라고 합니다. 아, 오 오우 너무 맞주신거 아니에요? 아, 나 안에 들어 있어. 안에 들어 있어. 이 이거, 이거 안에 넣으세요넣으세요 넣으세요. 전주 국제 영화제 화이팅 안에 뭐가 들어 있는지는 다윤이 방송 끝나고 같이 한번 패키징 해 보겠습니다. 어디 갔다 왔어? 어. 이거 뭐야? 엣. 전주 국제 영화제. 너는 없는 4월 거야. 27일 개막식을 그렇지. 6시에 열답니다. 아니. 오, 유기까지 어, 듬뿍 들고 왔어. 얘가 보는지가 더좋던데 그러니까 얘다막 풍투하고 더 많이 챙겼나 그러고. 배지 받아 온 거야 오늘? 음. 배지도 받고, 음. 배지도 받고, 다 음. 그랬지. 나도 갔었어야 되는데. 다행히는 없네. 내가 일하는 동안 점심시간 싹다 하더라고. 맞아. <웃음> 그러니까 일부러 안간 것도 아니고 <laughs> 일하느냐고 안 갔는데. 지금 왜킴 받네? 여기 있잖아. 대구 조령 해왔지 그럼 이거 정도윤이야어 맞아. 응, 그 너가. 너, 어. 너의 이름 대고 받아. 맞아. 나 나도 있어. 네. 비비고. 야 이거 딱. 칩 오리지널. 그 다음에. 아 역시 건강이 중요하죠. 마스크도 있어. 마스크도 있고. 파인애플칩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좀 먹을 수 있는 것들. 어 그리고 수입망고 콤모차도 있습니다. 어디 있어, 어디 있어? 아몬드도 있어. 헤 어. 페니버터 아몬드. H는 무금약 참... 음, 먹을 게다 돌아다니면서. 야야 숙제에서 저도 있어. 뭐야? 특취에서재왜 아아 있어? 그 뭔가 이렇게 또 음주감으로 즐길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그치 아다 협찬사들이네 아니면 영화에 아 취하가아야 근데 진짜 좋은 게또손 세정제도 있고 아니 방금 다윤이 드립 너, 스쳐 지나갔다 진짜 너무 무시한다 다시 해봐 드립을. 뭐라 했는데? 영화에 취하니까 수... 그리고 어 이거 뭐야? 아 이거 모르겠는데. 중요하지 이거 뭐야 이거 뽀거아 어, 혹시 영화제에서 <laughs> 인연을 만났을 때 <laughs> 입 냄새 나면안 되니까 음. 덴티스트 민트 볼, 짜잔. 더리터 <laughs> 쿠폰. 뭐야? 더리터 쿠폰. 오, 뭘세 아 개나 줬어? 이것도 훈찬 사구나. 응. 아메리카노 마시는 건가? 응. 그 다음에 이거 딱 뭐야? 팜, 아 매거진도 있네. 매거진 어떤 내용이 있어? 보면은 어 이제 영화들에 알잖아. 대한 소개네. 감독들, 영화 배우가 인터뷰 이런 거. 어, 지도도 들어가 있는 아, 거야, 지도니까? 오, 어, 너 쿠폰 몇 개야? 더리터, 랜덤박 어, 잠깐 이건 뭐야? 비누지? 뭐야? 비누지 그게 무슨 소리야? 성 비누라고 써있잖아 아세정제 세정제 아 이게 어? 영화관 타임별 이렇게 음. 나와있네 야 블루시즌 그걸 지금 한 거야 거품 씨. 비누형 <웃음> 생각해도 <웃음> 나는 다른 굿즈도 좋은데 어. 이거 너무 좋아 이거 배지 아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걸고 다니는 거야 아 그래? 아. 그래? 어. 야 이거는 알코올 이거 해아 아니 야 나, 아. 이거 <laughs>